와, 신세계다. 아! <laughs> 근데 왜 웃음이 나? 어이가 없어서 그런가? 아, 나 너무 창피해요, 지금. 아니, 내 가랑이를 지금 막 다 공개하고 있는 느낌이야.
자, 이제 스트레칭 좀 해볼까요?
<laughs> 무서워. 무서워. 저 잘 찢어지죠?
<laughs>
빨리 대답해봐요.
아, 유연하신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생각보다.
저요?
네.
아, 저 유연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이쯤 되면 윽 해야 되는데.
아, 진짜? 아예 이 정도는.
아, 그래요?
그럼요. 성격도 유연하고, 몸도 유연하고.
네.
아우, 시원하다.
음.
아우, 나 이렇게 누가 스트레칭 해주는 거 처음, 이거, 어, 와, 신세계다. 와. 아! 아! 장난 아니네. 아, 진짜.
참아봐, 참아.
에?
참아봐, 참아봐. 왜 이렇게 좋아해?
아픈데 왜 웃음이 나? 아니, 왜 아픈데 웃음이 나지? 어이가 없어서 그런가?
아직 소녀 소녀 해서 그래요.
아, 저요?
네.
저 좀 단순해요.
<laughs> 이렇게 다리
아, 성녀소녀한 건 뭐야?
소녀 감성.
아, 소녀감성.
예, 낭낭 18세. 낙엽이 굴러가는 것만 봐도 재밌고.
아, 그때는 더 심했죠.
<laughs>
진짜 그때는 친구들하고 정말 막 진짜 낙엽 굴러갔는데 진짜 웃은 적 있는데.
진짜요?
네. 저 중학교 때도 뭐지? 되게 순수해가지고 중학교 때도 고무줄 했는데 중학교 때까지도
아,
고무줄하고 공기놀이하고.
고무줄 세대구나.
어?
예? 아니, <laughs> 고무줄 세대.
무슨 세대요? 그게 뭐예요? 아, 고무줄 세대? <laughs>
요즘 친구들은 고무줄 안 할걸요?
저 요즘 친구는 아니죠.
그렇죠.
다리만 스트레칭이에요?
다리만 하냐고요?
네.
또 어디 해드려요?
어? 아니에요.
예? 어디를 스트레칭 해드려요?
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저 레깅스 입어야 돼가지고 오늘 한 개 입고 운동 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.
배고프겠네요.
그래서 지금 계속 꼬르륵 소리 나요, 계속.
그럼 복부 마사지 좀 할까요?
아, 그럼 소리 더 심하게 나잖아요.
그쵸. 그 소리를 이제 담아서 ASMR로 만드는 거죠.
엄청 창피할 것 같은데. 저 꼬르륵 소리 장난 아닐 것 같은데.
그래요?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, 저 배가 잡히는 게 많을 거예요.
네. 아유, 다 많아요. 없으면은 안 되죠.
근육 만들어야 되는데.
그죠? 약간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어.
네.
가슴은 만지게 해도 뱃살은 못 만지게 한다.
네, 맞아요.
그런 말이 있었어. 네.
여자들은 진짜, 진짜 그래요. 만약에 남자친구가 배 만지라고, 야, 차라리 가슴 만지라고.
네. 네. 그러니까 그게 조금 이해는 안 되지만 그 정도로 배에 민감하다는 의미겠죠.
<laughs> 진짜예요. 네. 민감해요. 근데 남자들은 자기 여자친구 그 배가 되게 귀엽다고 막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여자들은 진짜 아니에요. 아이고, 심상치 않다. 무서워.
아니, 유연한 것 같은데 얘가 벌써 뜬다고?
왜요? 유연한 것 같은데. 어머, 잠깐만.
붙여요. 그거 떨어지지 마.
유연한 것 같은데 이거는 잘 안 해요. 나 너무 창피해요, 지금. 이거 내 가랑이를 지금 막 다 공개하고 있는 느낌이야.
<laughs> 창피해요? 그래도 레깅스 입었잖아요. 안 입고 했어 봐.
아니, 거기서 어떻게 해요?
아니, 그죠?
출연을 어떻게 해? 아, 진짜.
금방 끝나요. 마지막 쭉.
아, 아, 아.
자,
배 안 나오죠?
네, 안 나왔어요.
돼지처럼 안 나와야 되는데.
괜찮아요. 예.
그쵸?
저번보다 날씬해 보여요.
네. 허리 완전 통짜로 왔는데 뭐. 아이고, 시원하다. 너무 열심히 해주신다. 너무 시원해, 진짜.
그러니까요. 아유,
뭐, 이마에 땀 나시는데.
땀 흘려가면 아주.
왜요?
아, 내 모습이 너무 웃길 것 같아요.
저 봐요. 어떤 거.
내 모습이 너무 웃길 것 같아.
가리면은 거기에 집중돼요. 그러니까 더 이상해 보여요.
네, 네. 그럼 어떡해?
그냥 망세하고 계세요.
어?
고생하셨습니다.
끝이에요?
어디? 복부, 아, 복부하기로 했구나.
복부 말고 팔, 팔.
팔은 여기가 팔이고, 여긴 겨드랑이고.
아, 팔, 팔. 팔 스트레치. 팔 좀 당겨주세요.
아, 팔 스트레칭이요?
네.